진짜 막말로 얘기해서 나 이거 할 소리는 아니지만 나도 유튜브 치지만 좀 양심껏 좀 사셨으면 좋겠어. 다 어떻게 그 유튜브 나오면 뭐 저기 한다고. 나도 유튜브 나오면 나도 도둑년이겠지만은 진짜 인간적으로 없는 사람들 좀 훑어먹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해보다면은 정장이냐 달려고 1월 3달하고도 자, 하나 하겠습니다. 만나서 안동은 김씨의 동을 대장했습니다. 전화는 일등되는 3cm 같은 시간에 만나서 주세요. 자, 지금 제가 봤을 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이동 문제가 먼저 앞에 서요. 이동 문제라는 건 여러 가지예요.
네.
자, 내가 땅을 산다든가
네.
집을 이사 간다든가.
네.
사업체 뭐 장사하고 있는 걸 뭐 저기를 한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신랑이 뭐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거, 그게 뭐 차라든가 뭐라든가 여러 가지 방면에 이동이 보여요.
네. 예.
네.
예, 이동이 보이는 상태에서, 그리고 엄마네는 누구 묘가 한쪽에 이렇게 그러니까 요만한 탈이 생겼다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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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본인 집이 아니고 뭐 친척 집에 묘가 있다든가 누구 뭐 묘가 있으면 분명히 그 구멍은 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나무를 또 누가 뱄어?
우리 아버지, 친정 아버지.
친정 아버지가.
그 마당에 있는 나무, 큰 나무요.
그걸 베지 말았어야 되는데. 근데 동생 하나 중에서 그 나무 베고 안 좋을걸?
아, 남동생이요? 막내. 걔가 이제 쌀장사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했어요. 돈을 뭐 끌어당겨서 이제 그게 빚을 내가지고 이제 뭐 거기다가 이제 집에다가 그 마당이 있으니까 창고식으로 이렇게 그거 하려면 그 나무를 벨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그거 벤 거죠. 근데 남동생이 안 된 거예요. 빚만 몽땅 지고. 그래갖고 얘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니까 이제 극단적인 생각을 한 거죠, 얘가. 그래갖고 이제 생을 마감하려고 이제 산으로 갔는데 이제 친구들이 연락을 하니까 연락이 안 되니까 얘가 좀 아무래도 모습이 좀 심상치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찰하는 애한테 연락을, 동생 빨리 찾아봐. 걔가 좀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산으로 이제 갔나 봐요. 경찰이니까 수소 이렇게 찾았겠죠. 근데 이제 산에 가니까 얘가 이제 그 목매 극단적인 생각을 하려고 이제 딱 그러고 있더래. 수병 입고. 조금만 늦었으면 얘는 이제 저승 사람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저승 사람 되는 거죠.
그래서 엄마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심정은 어떻겠어요? 그 얘기 듣고 나서. 왜 그렇게 힘들어도 얘기를 해야지. 그렇게 된다고. 지금요.
집에 있는 내가 봤을 때는 그 나무를 베지를 말았어야 돼.
네.
그 나무를. 왜냐면 묵신법이라는 게 있어요. 동법. 그 나무를 하나 잘못 베면 진짜 사람 하나 잡아가는 건 우습거든. 응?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나무는 이제 앞으로라도 혹시라도 나무 마시고 그러니까 모르겠어.
베지 마. 예.
작은 아버지 묘?
네, 예, 예.
그 불명이 가서 확인해 보세요.
아, 예, 예.
어? 분명히 거기에 또 묘도 잘못 썼지만은 구멍이 분명히 나 있는 형국이고.
네. 예, 예.
어? 그리고 신랑
뭐 바꾸려고 그래?
신랑이요?
신랑 뭐예요 지금?
저희 신랑이요? 아, 개인 택시 그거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좀 오래돼서 이제 바꾸려고 해요.
신랑 몇 살이에요?
작년에 좀 힘들었을 건데?
많이 힘들었죠.
그죠?
정신적으로.
그렇지. 여러모로 사고 안 난 것만 다행이야.
아니, 우울증 와가지고요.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생일은?
올해는 그래도 어떻게 됐든 저쪽에 됐든 문서 운이 있으니까 어차피 바꿔야 돼.
집.
아, 차.
차요.
그 개인 택시 하신다며.
예.
개인 택시 바꾼 다음에 헷갈리게 하지 마시고.
예. 예.
차는 어차피 올해는 이 신랑으로서 어차피는 내거 헌문서, 쉽게 해서 헌문서 버리고 새 문서 얻으라는 수예요.
예.
근데 집은 아직은 아니다 그래.
예.
예, 집은
이사 가지 마셔요.
예.
그냥 있던 데 계시고 차는 어차피 바꾸셔야 돼.
예. 아, 차 오래 바꾸라고요?
까딱하다가 올해 안 바꾸던 그 사고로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차에 사고가 생긴단 말이야.
예. 아, 이상 기분 나쁘대요. 그쵸?
그러면 사고가 생기면 어떻게 돼? 신랑 삼재 때 괜히 저기가 된다고 안 좋은 수가 걸린다고.
예.
어?
예.
바꾸시라고 하셔요.
네, 네.
어? 뭐 얘기 듣고 가면 뭐 3월달이라도 바꿀 예정이구만.
3월. 양력 3월.
양력이든 음력이든. 언제 바꾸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
지금 바꾸고 싶은데 제가 <laughs> 지금
그 우리한테
이제 얘기를 듣고 가면 이제 바꾸셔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여.
해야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3월달이 된다고.
예.
차가 나오는 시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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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엄마는 교회 다니는데 <laughs> 좀 무척 잘 보고 다녀.
예.
교회 다니면서.
제가요?
응.
아, 교회는
안 봤다는 소리 못.
네, 교회 다니면서.
아니요, 제가 그래서 교회 이제 여기 교회 다니기 전에 아, 이런 데를 몇 번 이렇게 찾아다니고 그리고 이제 참 <laughs> 예, 예, 예.
하나님한테 죄 짓는 것 같아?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여기 한 번도 내가 드나들진 않았어요. 교회 다니면서. 근데 요즘 와갖고요. 유튜브를 보면서 그 핸드폰이 생긴 스마트폰이 없을 때는 그런 걸 전혀 보지 않다가 아, 막내 아들이 엄마 요즘 세상에 누가 폴더를 갖고 다녀. <laughs> 자기가 쓰던 거를 준 거예요. 이제 그게 준 게 2, 3개월 정도 돼요. 2, 3개월. 그걸 이제 가지면서 내가 그걸 유튜브를 보게 된 거예요. 막 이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거기에 꽂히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무당 뭐 이런 이렇게 나오면 유튜브에 나오면 다 검색을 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제 막 적고 이제 아 여기 가야지 하고 이상하게 안 가게 되고 안 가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죄지는 것 같아서 아 내가 왜 자꾸 이렇게 끌리지, 왜 그러지, 이러지 말아야지 마음을 가져요. 근데 한 번 제가 꿈을 꾸게 됐는데요. 제가 이제 제가 지금 전 남편이 이혼했거든요. 전 남편 저한테는 이제 큰 형님이죠.
그렇지.
큰 형님하고 꿈에서 우리 형님은 무슨 집을 큰 집이 누가 이렇게 싸게 이렇게 줬대요. 그래갖고 거기를 이제 우리 큰 형님이 이사를 갔는데 나보고 도와달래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갔어요. 가고 이제 막 갔는데 집은 방이 여러 칸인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많은 거야. 그 방마다 칸 칸마다 다 누워 자고 있고 막 어수선한데 그 속에서 나를 뭘 도와달라 하는 건지 내가 투덜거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형님이 이제 그 골목길을 이렇게 가다 가면 무슨 상이 큰 왜 교자상 있잖아요. 그게 두 개가 있대요. 새거 같다고. 그래서 그거 가지러 가자 그래요. 알았다고 하고 이제 큰 형님이랑 이제 둘이 이제 가고 그 큰 상을 이제 머리에다 이고 그리고 오는데 이게 벽면 있잖아요. 거기서 무슨 선풍기 이렇게 큰 거 있죠. 선풍기 환풍기라고 해야 되나? 그게 하얀 거였거든요. 그게 쑥 나오더라고요. 저쪽으로 쑥 나와요. 그러더니 내 팔을 이렇게 잡아당기더라고 이쪽으로. 갖고 내가 이게 뭐야 하고 있잖아요. 이게 뭐야 하고 딱 쳤거든요.
빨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는
쑥 들어가고 내가 이제 희한한 분들 다 있다. 내가 이제 그리고 엄마한테 바로 이제 그 다음날 얘기를 했거든. 엄마, 내가 이상한 꿈을 꿨어. 그랬더니 엄마가 그러더라고. 이 왜 자꾸 그런 쪽으로 생각하지 말래. 잊어버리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건 진짜 안 좋은 꿈이야.
그렇죠,
그런 거는 조상 대우야.
예.
아, 그래요?
쉽게 얘기해서 조상의 대우를 좀 해주란 뜻이고.
아,
그리고 언니가 몇 살이에요? 교회가 아니고 언니도 어떻게 보면 직성이 강해. 응? 직성이 강하고 교회 가도 솔직히 언니 마음은 편했겠지만은, 응?
예.
어딘가 모르게 꿈을 꿀 때 언니가 적중 정확하게 언니가 꾼단 말이야. 자주는 안 꿔도.
꿈을 꾸면 이렇게 맞을 이렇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맞기도 하고. 근데 내가 직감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예리해.
이렇게 참 희한하지? 너 낙태했어? 딱 그래요, 제가. 너 낙태한 적 있지? 언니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냥 느낌이 그래, 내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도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신의 길로 가는 사주는 아니지만 직성이 강하고 꿈도 정확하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교회 다니는 거는 나는 뭐라고 얘기는 안 해요.
네.
다 각기 각기 자기 마음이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어? 조상 없이 태어났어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언니는 조상을 잘 받들어야 돼. 응? 언니가 잘 받들고 잘 저기를 해야만이 집안이 우환이 없고,
네.
근심 걱정이 없어.
네.
그나마 그리고 언니가 사주가 이렇게 봐도 1부, 2부, 3부까지는 가야 되는 사주나 마찬가지야. 사주가.
그래요.
시집을 가도 세 번을 가야 되는 사주가
그만큼 세다고요?
라고.
그렇지. 그만큼 강하다 이거야 사주가.
네.
어?
네.
그리고 초년에 내 자식을 버려야 된다 그래.
전혀. 아, 그러면 전 남편이랑 이혼할 때 애들이 잠깐 갔다가 데리고 왔거든요, 제가.
그것도 저기
되고,
언니는 이렇게 딱 봐도 여기서는 거짓말 할 수 없어요.
네네.
거짓말하면 안 돼.
유산한 것도 보여.
네.
놈 얘기를 보지 말고.
맞아요.
언니도 유산한 게 있다고.
네, 있어요.
응?
네.
응?
있어요.
신랑 애기 아니야?
네.
응?
네.
신랑 애기가 아니었어요?
네.
예?
네.
예. 그런 사주가 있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서는 언니는 교통정리 좀 해야 돼.
노래 들어서 교통정리?
응, 올해 굉장히
교통정리라는 거는 가실 양반 가시고, 산에 누가 또 나무도 벤 것도 있지만, 산바람도 있고 산에 벌전도 있다.
예. 예.
말이야.
예, 예.
그리고 나무에 벌전도 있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그리고 묘도 잘못 쓴 조상도 있고, 그리고 올해 수가 그래도 조금 반반으로 보면 돼요.
예. 좋은 거, 뭐,
안 좋은
좋은 게 반, 좋은 거 반, 응.
안 좋은 거, 좋은 거 반.
이런 형국이 있고, 그 다음에 자식한테 약간의 근심이 있으라 그러는 사주야 올해.
예. 예.
언니가.
예.
응?
어떤 근심?
그러니까 모르지. 어떤 근심이 생길지는 아직은 초니까, 정월달이니까 아직은 1년 12달이니까 아직 11달이 남았겠죠?
예. 예. 예.
그 안에 자식의 저기도 있다 그래. 어? 신경 써야 될 문제가 있다 그래 자식한테. 그리고 언니가 뭐 하고 잡은 거, 자, 땅을 산다든가 올해 땅을 산다든가 건물을 산다든가 언니 그 운세는 그거는 있다 그래.
예.
근데 땅 살라 그래요?
땅은 이제 사고는 싶죠.
응, 응, 응.
사고는 싶은데 그게 여건이 안 돼.
여건이 돈이?
예.
그거는 이제 조금 더 미뤄. 3년 있다가.
집 팔면.
아, 지금 올해는 집 잘 안 나가.
예, 예, 예,
응? 잘 안 나가니까 괜히 터만 들썩들썩 하지 말고 내 운때에 맞춰서. 그리고 대주가 또 올해 삼재이기 때문에 그게 쉽지는 않아요.
예. 아, 예.
쉽지는 않고.
내 운기를 따져서 3년만 더 버티셔.
네.
될 수 있으면 돈을 모으면
건물이나 땅, 토지에다 묻으세요.
예, 예.
그래야만이 언니가 노후에 괜찮아요.
맞아요.
그리고 외로움을 많이 타.
아, 맞아요.
외로움이 많고 올해 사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 네.
모든 사고예요. 횡단보도 건너가더라도 뭐 우연치 않게. 응?
예.
3월 달부터 시작이에요.
운기
예.
그런 사고 그때부터 좀 조심하세요.
아, 예. 음.
계단은 올라가도 조심히 올라가셔야 되고,
아,
뭐 무거운 거.
뭐 이렇게 들지 마세요.
예.
잘 안 들지만 그래도 저기 한다고 해서 들으면 또 허리 쪽으로도 또 안 좋을 수가 있어.
예. 아, 근데 제가요, 지금 이 무릎하고 그 왼쪽으로만 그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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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왼쪽 무릎하고 뒤에하고 여기 어깨가 굉장히 지금 아프거든요, 사실.
응, 응.
이 다리, 어떨 때 계단 오르면 이게 다리가 힘이 없어, 이렇게.
근데 병원 갔어요?
예. 병원 작년에 많이 다녔죠.
근데 별 다른 게 없다 그러지? 어?
예. 별 이렇게 그게 안 나와요. 그래서 안 다니거든요.
응. 자, 그거는 왜 그러냐?
예.
내가 아까 지금 나무 얘기했죠.
네.
묘가 잘못 써져 있다 했죠.
네.
어?
네.
그 여파도 있어요. 응?
네.
그 여파도 언니가 받는다고 이제는. 동생은 이제 망할 대로 망했고,
어?
동생이 그 전에 잘만 됐으면 지금 사귀고 있어요? 여자.
여자는 아니 뭐 그 옛날에 사업할 때 그 쌀 그 할 때 그 경리에 있었던 여자아이랑 지금 그냥 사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친구로 이렇게 지금 몇 년째 한 9년째 지금 친구로 이렇게 남아있다 그래요.
음, 음,
그 여자애도 그렇고.
음,
각시가 안 보여서 내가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음.
예, 결혼은 안 해요.
근데 그때
잘만 폈으면 장가를 갔었어. 응?
그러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파가 많아요. 근데 이제 동생 칠 데가 없잖아. 그죠?
예.
그건 이제 언니 칠 때야.
저도요?
진짜 내 언니 어디 가면은 나 말고 딴 선생님들, 무당 선생님들 집에 가면 언니는 백발백중 구타라 그래.
예. 예.
조상 구타라 그래.
근데 조상굿을 맨날 했던 것 같아요.
옛날
라고 또 어머 언니 밥 삼시세끼 안 먹어? 어? 아침 점심 저녁 안 먹어? 밥 먹어 안 먹어?
뭐, 예.
그치? 근데 원 주장 그거를 못 잡아냈기 때문에 그 조상들도 배고픈 거야. 그거를 다 목신토나 뭐를 이렇게 잡아야만이, 어? 배부르면 어떻게 돼?
사람이 힘이 솟지요.
네.
어?
네.
힘이 솟으면 어떻게 해야 돼? 나 좀 도와주시오 하면 그 사람이 힘이 있으니까 도와줘 안 도와줘?
도와주겠죠.
그죠? 그거와 똑같은 거요. 왜냐면 산신고에 모든 조상들이 맥혀 있으니 그 벌전에 조상들이 꼼짝달싹을 못하는데 어떻게 도와줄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쵸?
그때요, 조상굿 한다고 그 옷도 이렇게 다 한 번씩 해갖고 양쪽으로 해야 된대요.
응. 응, 응.
집에 가고 이렇게 집도 가고.
아니요, 같이 합의 붙여야지. 뭐, 대붙여도 그러니까 잘못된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했거든요, 그때.
참나.
내가 저기 보면은 저쪽에 보면 왜 돈 봉투가 다 올라간 줄 알아? 다 일 잡아놓은 게 해주시오 해주시오 해갖고 돈 갖다 올린 사람들이요. 안 해도 될 집은 안 해도 돼. 촛불로 해서 밝혀서 성부를 보게끔 해줘야 되고 또 해야 될 집은 진짜 하라 그래. 그 대신 나는 그래. 그게가 가까우면 굳이 나한테 하라는 소리 안 해. 그리고 아까 침에 이제 얘기한 건 이따가 얘기합시다.
네.
옛날.
다른 분도 저기 해야 되니까.
네.
예.